지난번 마가티아의 사건을 마무리한 뒤 에레브로 돌아오자 여우신님이 은월을 부릅니다. 오랜만에 은월답게 옷을 갈아입고 말을 들어보도록 하죠.
그대, 어째서 여우 마을을 떠나 있는 것이지? 여우들이 그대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나?
여우신님의 부름에 따라 오랜만에 뾰족기 마을로 복귀했습니다. 그러자 여우신님은 어째서 여우마을을 떠났냐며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는군요.
여우 마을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여우들이 저를 잊은 지금이 제가 해야 할 일을 할 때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은월은 모두를 지키기 위해 아직까지는 랑을 만날 수 없다고 합니다.
해야 할 일이라 이전에 이야기해 검은 마법사란
여우신은
모두를 지키고 싶습니다. 옛 인연들이 살아가고 있는 메이플 월드를 지켜낸 뒤 새 인연들이 사는 이곳을 지키기 위해 돌아올 것입니다.
그대의 결심을 응원하지. 하지만 그대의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퍽 많은 시일이 소요될 것인데 정녕 그 아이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않을 작정인가?
저를
여우신은 이런 은월이 안타까웠던 건지 얼굴이라도 보라고 말하는군요.
얼굴을 한번
은월은 자신을 두려워하는 그 랑의 얼굴을 보고 싶지 않은 것 같지만 여우신님은 멀리서라도 보라고 합니다. 랑에게 강제로 이송된 은월. 여전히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이더니 다시금 뛰어오는군요.
왜 그렇게 슬픈 눈을 하고 있어?
하지만 경계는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왜 상처받은 얼굴을 해?
너는 왜 우는 거지? 내가 두려워서 우는 건가?
그런 건 아니야. 나도 잘 모르겠어.
추억을 되찾지 못하더라도 새로운 기억을 다시 쌓아 올리면 되는 거라 하더군.
그게 무슨 말이야?
약속할게.
어떤 약속?
은월은 랑은 이해할 수 없을 약속을 남기고는 떠나게 됩니다.
그러자 비가 오기 시작하는군요.
모든 것이 끝난 뒤에 네 눈물을 닦아주러 돌아오겠다고.
기억은 없어도 뭔가 슬픈 마음을 느끼는 랑이었습니다. 여우신과의 간단한 담화를 마친 뒤 라인하트의 부름으로 에레브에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메이플월드와는 다른 세계가 있다며 그곳을 그란디스라고 소개하는군요. 그 지역 출신은 아니지만 은월이 온 뾰족기 마을도 그란디스였죠. 현재 그란디스 출신 노바 종족은 메이플 연합과 우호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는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 매그너스가 노바의 배신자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은월을 부른 이유는 우호관계에 있는 노바를 도우며 그란디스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서라는군요. 현재 노바는 매그너스에게 빼앗긴 자신들의 수도 헬리시움을 탈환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음, 역시 연합에는 인재가 없는 걸까요? 은월만 매번 부르는군요. 일단 가보기로 합시다. 오랜만에 돌아온 판테온. 지금까지 판테온이 수도라고 생각했었는데 노바 종족의 수도는 헬리시움이고 헬리시움을 잃은 후 판테온의 임시 거점을 마련한 것이었습니다. 현재 헬리시움 탈환본부를 설립했지만 매그너스의 스펙터 군대가 너무 강해서 고생하고 있다는군요. 가서 도와주도록 하죠. 일단 전투를 진행하고 있던 탈환본부 사람들을 도와서 스펙터 군단을 무찌르고 최고 담당자인 이데아와 피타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은월의 도움으로 급한 불은 껐지만 본부의 상황이 좋지 않으니 이것저것 상황을 정리하고 재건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고 싶다는군요. 피타스에게 말을 걸어보자 스펙터 조련사들이 키우는 스펙터 전투견을 없애고 추가로 보급로 확보를 위해 스펙터 방패병들을 제거해달라고 합니다. 많이 잡는 것도 아니고 삼십 마리만 잡아달라고 하니 잡아다 주도록 하죠. 거기다 이곳은 전장이다 보니 보급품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지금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 다이노그의 꼬리를 모아달라고 하는군요. 음, 몸은 튼실하고 꼬리는 작은 녀석인데 굳이 꼬리만 먹네요.
고기를 전달하니 다음으로 요구하는 것은 바로 방어구였습니다. 방어구를 만들 목재를 구해야 하는데 어떤 훌륭한 용사님이 구할 수 없으면 뺏으라고 했다네요. 설마 팬텀은 아니겠죠? 어쨌든 원하는 것은 목재 방패였으니 방패도 전달해주기로 합니다. 어느 정도 거점이 정비되었을까 했는데 다음으로 원하는 것은 사기 진작과 전력 강화를 위한 훈련이라고 하는군요. 대련을 해달라고 하는데 드높은 사기에 비해 한 방만 때리면 떨어져 나가는 병사들이었습니다. 이거 맞나요? 병사들의 사기를 진착시키고 난 뒤 드디어 무기를 만든다고 합니다. 노바 종족의 무기 중 창룡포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다고 하는군요. 확실히 용족과 유사하게 생겨서 그런지 용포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현재 창룡포는 매그너스와의 싸움에서 대부분 유실되었다며 복원을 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복원 방법을 아는 사람은 단 한 명, 노바의 대현자로 불렸던 유렌스라는 사람뿐이라는군요. 유렌스는 괴팍한 성격을 가졌으니 조심하라고 하며 복원 방법을 알아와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이야기는 하지 말라고 하는데 설마 손녀딸인 것일까요? 일단 가서 물어보도록 하죠. 어우, 약간 성격 있게 생긴 할아버지가 서 있는 게 보입니다. 유렌스는 자신이 다른 종족과 힘을 합쳐야 한다고 말해왔건만 그걸 이제야 실천한다며 혀를 내두릅니다. 괴팍한 성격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열린 사고를 가진 할아버지였군요. 유렌스에게 창룡포 복원 방법을 묻자 시험을 통과하면 복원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그 시험이란 포포라라는 유렌스의 애완동물의 마음을 훔쳐서 눈물을 가져오라는 것이었죠. 지금까지 몇 년간 눈물을 얻지 못했다는군요. 때려서 울리라는 건 아닌 듯하니 가서 물어보죠. 포포라에게 말을 걸자 자신이 소중히 여기던 보석을 옐로우스피가 가져갔다며 그 보석을 가져와 달라고 합니다. 음, 바로 앞에 옐로스피가 있는 걸 봐서는 집 앞에서 놀다가 잃어버린 것 같군요. 옐로스피들을 없애고 포포라의 보석을 가져왔습니다.
보라색의 아름다운 구슬이네요. 말을 걸자 포포라는 그 보석을 낼름 먹어버립니다. 그리고는 눈물도 주는군요. 일종의 간식 같은 것이었던 모양입니다. 포포라는 유렌스도 원래 이렇게 혼자 지내진 않았다며 과거 노바족이 유렌스의 조언을 무시하고 수도를 빼앗긴 후에는 틀어박혀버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대연자였던 유렌스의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들은 탓에 기분이 상한 것 같군요. 포포라는 이만 유렌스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기 바란다며 제자와도 화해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아, 이데아가 손녀가 아닌 제자였던 모양이네요. 어쨌든 눈물을 얻었으니 할아버지에게 주도록 하죠. 유렌스는 복원 방법이 적힌 설계도를 주며 이데아에게 가라고 합니다. 이미 제자가 보냈다는 걸 알고 있었군요. 이데아에게 서류를 전달하자 대연자의 의무도 때려치고 틀어박힌 이후로는 스승이라고 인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 각자의 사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성형포를 만드는데 재료가 많이 소모되어 많이 만들 수는 없었지만 간신히 몇 기를 복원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다만 증폭장치만은 만들기가 어렵다는데 이를 얻기 위해서는 그림자 상인과 거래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림자 상인단은 그란디스의 음지에서 활동하는 자들로 하이레프에게 비전 폭탄을 준 것도 이들이라고 하는군요. 하이레프의 비전 폭탄이라 그란디스에 있었던 큰 사건을 말하는 것일까요? 어쨌든 그림자 상인단은 정당한 대가만 지불하면 뭐든 구해다 준다고 하니 거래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림자 상인단의 접견지로 와서 무전기를 사용하자 약간 사기꾼처럼 생긴 토네로라는 상인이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증폭장치를 얻으려면 스펙터 코어를 가져오라고 하는군요. 스펙터 코어의 수요는 많은데 스펙터를 건드리는 게 불편해서 모으기 어렵다고 합니다. 어쩌면 다른 곳에서는 스펙터가 주민인 왕국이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토네로는 과거부터 노바족과 교류를 하고 싶었다며 매그너스와의 전쟁이 길어지면 군수물자를 제공하며 꿀을 빨 수 있고 헬리시움을 탈환하면 탈환하는 대로 또 물자가 많이 필요할 테니 둘 다 이득이라고 합니다. 정말 딱 중립인 상인들이군요. 토네로는 돈만 벌 수 있다면 어느 쪽이든 상관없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지금은 생각이 약간 바뀌었다고 합니다. 본디 토네로는 헬리시움을 탈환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라 생각했다는군요. 그 이유는 매그너스를 물리친다고 해도 그 뒤에 제른 다르모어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매그너스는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인데 왜 뜬금없이 처음 듣는 녀석이 나오는 거죠? 약간 의문이 생기긴 하지만 증폭장치는 얻었으니 돌아가 보기로 합니다.
증폭장치를 가져다주자 이데아는 그림자 상인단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며 거래를 하겠다는군요. 본디 그림자 상인단은 일부러 전쟁을 오래 유지시켜 물자를 공급하고 이득을 취할 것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나기도 바란다는 마음에 거래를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 것 같군요. 뭐 어쨌든 은월의 노력 덕분에 창룡포는 거의 완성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창룡포의 원활한 기동을 위해 질 좋은 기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게 마지막 재료인가요? 구해다 주도록 하죠. 기름까지 구해다 주자 드디어 창룡포의 복원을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발사만 하면 된다는군요. 창룡포는 강력한 무기로 발사 직후 적들이 정신없을 때 본격적으로 도심에 진입하겠다고 합니다. 음, 드디어 진격하는 모양이군요. 이후 포격 시작이라는 말과 함께 노바족의 영웅 카이저가 창룡포를 쏘게 됩니다. 뭔가 화려한 이펙트가 나올 줄 알았는데 바로 전투를 하도록 유도되는군요. 어쨌든 창룡포의 도움으로 몬스터들을 몰아가며 도심지 근처까지 들어왔습니다. 이데아가 기다리고 있었군요. 이데아는 대부분의 스펙터들이 골짜기 안으로 들어왔다며 자신이 나머지를 처치하겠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이데아는 강력한 마법사였고 이를 위해 마력을 모으고 있었다네요. 덕분에 드디어 헬리시움 도심지 앞까지 들어오게 되었네요. 물론 도심지 안에는 스펙터 군단이 있고 매그너스도 있지만 우선 내부로 들어가 임시 거점을 만들기로 합니다. 가보도록 하죠. 노바족의 문양이 걸려있는 헬리시움. 그런데 뿔이 하나 부서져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자 저 멀리 거대한 성 같은 게 보입니다. 설마 저 뒤에 있는 게 탈환 목적지인 성체인 것일까요?
지도를 확인해보는데 헬리시움 안쪽에는 폭군의 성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 뒤에 있는 성체의 모양과 유사한 걸 봐서는 저 멀리 있는 게 목적지인 것 같군요. 이상한 뿔 달린 사람이 두 명, 그리고 그림 모양과 물약 모양이 있습니다. 일단 저것들이 보스인 것일까요? 아직 헬리시움을 완전히 탈환한 것은 아니기에 정찰 겸 스펙터들을 잡으며 주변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티로는 스펙터가 이렇게 많은 것에 놀라며 이토록 많은 스펙터를 제공하는 제른 다르모어가 신기하다고 합니다. 마치 어딘가에서 스펙터를 만들어내기라도 하는 것 같다는군요. 그렇다면 이 스펙터들의 공급처는 제른 다르모어라는 것이군요. 거기다 만들어낸다라 좀 인공적인 생물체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합니다. 제른 다르모어, 뭔가 신경 쓰이는 이름이군요. 은월이 스펙터를 잡는 사이 티로는 헬리시움에 남은 노바가 있는지 살펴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판테온으로 피난 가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목숨을 잃었다는데 그렇다기에는 죽은 흔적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설마 노바족으로 스펙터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겠죠? 조사를 하며 알게 된 또 다른 진실은 헬리시움 내부에는 스펙터로 가득하지만 살아있는 노바나 다른 종족은 보이지 않으며 이 지능 낮은 스펙터 군대를 이끄는 우두머리조차 없다고 합니다. 즉 매그너스는 기껏 헬리시움을 빼앗았지만 제대로 도시를 관리하지 않는다는 것이군요. 도대체 매그너스가 이 성체를 빼앗은 가장 큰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이데아에게 지금까지의 상황을 설명하자 이데아도 현재 헬리시움은 도시로서의 기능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도시를 지배할 목적으로 빼앗은 것은 아니라는군요. 목적을 추측해보니 헬리시움 성체 내부에는 고대 신들이 노바를 수호하기 위해 남긴 성유물 아우트리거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매그너스는 아우트리거를 노리고 헬리시움에 침략했을 것이라 하는군요. 아우트리거라, 이것도 처음 듣는 이야기군요. 현재 매그너스가 어떤 상태로 있는진 알 수 없으니 우선 들어가서 확인해달라고 합니다. 매그너스의 동상이 있는 폭군의 성체까지 왔습니다. 도시로서 기능은 하지 않는데 동상은 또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다니 굉장히 웃긴데요. 안까지 들어가 보려고 했지만 잠긴 듯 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데아에게 보고하도록 하죠.
문이 잠겨있다는 것은 헬리시움의 왕좌를 수호하는 수호자들이 남아있다는 뜻이라는군요. 헬리시움에는 왕좌를 지키는 세 명의 수호자가 있어 세 개의 열쇠를 서로 나누어 보관하며 성체를 지켰다고 합니다. 헬리시움을 빼앗긴 당시 매그너스가 성체에 침공할 수 있었던 것도 수호자 중 두 명이 매그너스에게 넘어갔기 때문이라는군요. 매그너스를 치기 전 우선 문부터 열어야 하니 동쪽 실험실 쪽으로 가서 수호자가 있는지 확인해달라고 합니다. 음, 가보도록 하죠. 성체 동쪽으로 오니 있는 것은 물병 같은 게 달린 이상한 피조물들. 이것은 과거 동쪽의 수호자가 만든 피조물이라며 과거의 수호자들이 그대로 수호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동쪽 수호자는 미치광이 과학자 트레글로라는군요. 문을 열기 위해 시도해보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으며 악취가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강력한 화학 약품으로 봉인된 것 같다는군요. 뭐 녹여서 막은 것일까요? 이데아는 마찬가지로 화학적인 방법을 활용해 열어야 한다며 보라색 시약과 붉은색 시약을 모아오라고 합니다. 시약을 모아 문을 열자 이데아는 트레글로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트레글로는 실용적인 학문을 연구하던 천재 과학자라고 합니다. 하지만 트레글로는 성취욕이 멎을 줄 몰랐고 매그너스는 트레글로의 연구를 지원하며 관계를 쌓아나갔다고 합니다. 구하기 힘든 하이레프의 서적이나 시약까지 구해다 줬다고 하는군요. 이로 인해 트레글로는 완전히 매그너스에게 마음이 빼앗겼고 매그너스는 트레글로에게 마지막으로 저주가 담긴 시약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이걸 사용한 트레글로는 미쳐버렸다고 하는군요. 현재 트레글로는 제정신이 아닐 것이라며 없애달라고 합니다. 뭐 자업자득인 느낌이긴 한데 일단 가보도록 하죠. 그리 미쳐버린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 없애고 열쇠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두 개 더 얻으면 되는 것이겠죠. 다음 서쪽의 수호자는 본디 화가였던 빅터라고 합니다. 하지만 빅터는 헬리시움 침공 한 달 전에 이미 죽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정말인지는 잘 모르겠군요. 그런데 서쪽 탑에서는 빅터의 피조물들이 있었지만 빅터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열쇠가 필요하니 공방으로 들어가 챙겨보도록 하죠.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어우, 거대한 매그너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수호자의 열쇠를 뒤져보려고 하는데 이곳에도 피조물이 있군요. 거기다 지금까지의 피조물과는 달리 훨씬 더 크고 강하다고 합니다. 생긴 건 북처럼 생겼네요. 독까지 쓰는 녀석인데 없애보도록 하죠. 빅터의 열쇠와 일기장이 나오는데 일기장 보도록 합시다. 나오자마자 일기장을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어... 열 수가 없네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데아에게 보고나 하도록 하죠. 이데아에게 보여주자 이데아는 빅터가 죽은 이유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빅터에게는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지만 몸이 약해서 결국 빅터의 약혼 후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후 빅터는 그림만 그리기 시작했다는군요. 그러던 중 누군가가 빅터에게 마법의 캔버스를 선물로 주었는데 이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면 현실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빅터는 사랑하는 그녀를 그렸지만 그건 실물에 가깝게 구현된 인형일 뿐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그림을 그릴수록 영혼은 캔버스에 구속되어 버렸고 결국 캔버스에 종속되었다는군요. 아마도 제가 없앤 그 캔버스가 빅터의 영혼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열쇠는 다 모았으니 이데아에게 주도록 하죠. 이데아는 마지막 남은 열쇠는 자신이 가지고 있다며 자신도 수호자였다고 합니다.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 잠시 기다려보라는데 뜬금없이 피타스가 크게 다쳤다고 하는군요. 아니, 여기서 다칠 일이 뭐 있담? 바로 피타스에게 가보는데 엄청 거대한 혈액팩으로 수혈받고 있는 피타스를 볼 수 있었습니다. 피타스가 당한 이유는 벨데로스의 등장 때문이라는군요. 판테온을 떠난 기사 중 하나로 아마 매그너스에게 붙은 것 같다고 합니다. 음, 아니 판테온은 왜 이렇게 배신자가 많죠? 현재 세 번째 수호자는 벨데로스가 맡은 것 같다는군요. 세 번째 수호자가 나타난 이상 바로 매그너스를 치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선 벨데로스부터 쳐야 할 것 같군요. 벨데로스를 치기 위해 집무실로 들어오자 노바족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내 앞까지 노바의 군대가 온 건가? 진짜 어째서 이렇게 된 거지? 내 선택이 잘못된 거였나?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멍청하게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더라면 난 결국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끝났을 거야. 이번에만 승리하면 돼. 그러면 매그너스님께서 모든 걸 뒤집어 주실 거야. 최후의 승리자가 된 그분 곁에서 난 강력한 힘을 얻을...
벨데로스는 왜 이렇게 되었는지 자신의 선택이 잘못된 건지 중얼거리더니 결국 매그너스가 모든 걸 뒤집어주길 바란다며 덤벼드는군요. 이 녀석도 인정욕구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것일까요? 일단 없애줍시다. 하지만 아쉽게도 완전히 끝장내지는 못했습니다. 수호자의 자리는 다 비었으니 매그너스만 남았겠죠? 최후의 결전을 하기로 합니다. 왕좌의 문은 열었다며 매그너스는 현재 아우트리거의 힘을 흡수하고 있을 것이라 합니다. 아우트리거를 흡수하기 전에 매그너스를 없애달라고 하는군요. 자, 가보죠. 과연 매그너스를 없앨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스토리 모드가 따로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왔더니 거대한 보석 같은 것을 공격하는 매그너스가 있었습니다. 이미 아우트리거는 자신의 것이라며 왜 자신을 거부하냐며 화를 내는군요. 판테온의 성석을 가져다가 성유물의 힘을 옮길 방법을 찾았어야 했다는데 아우, 또 성석은 또 뭐죠? 일단 뭔가 힘에 미쳐버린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토록 성유물의 힘에 집착해야 하는 것일까요? 어우, 정말 연합에 적힌 자료의 말처럼 거대한 뿔과 날개를 가진 남자라는 게 딱 맞는 말입니다. 일단 열심히 패주도록 하죠.
내가 패배하다니 믿을 수 없군. 아직 끝이 아니다. 아직 내게는 할 일이 남아있어.
매그너스를 무찌르자 매그너스는 할 일이 남아있다고 버텼지만 강제로 어디론가 이송되어 버립니다.
이건...
심지어 아우트리거까지 가지고 말이죠. 하, 이걸 놓친다고? 당황스럽긴 하지만 뭔가 다른 힘이 개입한 것 같죠? 아마 제른 다르무어일까요? 이데아에게 이 찝찝한 승리에 대해 말하지만 이데아는 과거 판테온으로 도망친 이후 희망을 잃었었지만 지금은 헬리슘을 되찾았다며 굉장히 기쁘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노바의 은인이라고 부르며 감사하는군요. 축하를 위해 엔젤릭 버스터의 무대 공연도 있다는데 보도록 하죠. 아이돌 공연인가요?
오, 꽤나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피니투라 페투치아.
저 반짝이는 분홍색이 엔젤릭 버스터고 옆에 있는 수수한 사람이 카이저겠죠?
네가 원하면 언제 어디서나 날 만날 수 있어. 핑크핑크한 매력에 녹아버릴걸. 두 손 잡고 같이 여행을.
공연까지 제대로 보고 드디어 헬리시움은 막바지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이데아는 헬리시움 탈환은 완료되었지만 진정한 적은 제른 다르모어라고 합니다. 실제로 제른 다르모어가 관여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란디스 전체를 지배하는 사람이라고 하는군요. 음, 약간 메이플월드의 검은 마법사처럼 그란디스에는 제른 다르모어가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데아는 언젠가 메이플월드도 이 제른 다르모어와의 싸움에 휘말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럴 것 같긴 하네요. 어쨌든 이 일을 계기로 노바족은 메이플연합과 동맹을 맺고자 한답니다. 뭐 점차 세력이 커지니 좋은 것 같군요. 그리고 마침내 연합과 노바의 동맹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란디스 세력까지 협력하게 되었군요. 지그문트는 검은 마법사만으로 벅찬 지금 이렇게 외부로 세력을 분산시키는 게 괜찮을까 걱정합니다. 하지만 이데아는 세계는 이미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얘들아, 결국 적을 없애는 건 주인공인 은월 아닌가요? 은월의 적만 두 명으로 늘어난 기분인데 뭐 일단 이 동맹은 축하해주기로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의뢰가 드디어 마무리되었군요. 다음은 사자왕의 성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것도 천천히 가보기로 합니다.